내게 부담됐죠?
킹 받쥬? 어, 아버지 가쥬? <laughs> 뭐야?
아무도 따라할 수 없는
에스엔에스 개인기 챌린지.
와우! 개끼 챌린지. 오, 야야야. 곧 있으면 월드컵 아닙니까?
야, 베이비.
가나 선수가 이번 개인기 챌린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니, 니 가나 언제 가나?
좀 가라.
제가 또 African이잖아요, 사실. 혼혈이잖아요.
아, 전형적인 아시아던데.
혼혈이잖아요.
준비, 너가 준비 시작해줘.
준비 시작! 네, 지금 두 명의 아시아 사람들이
자, 일로와 이제.
또 시작이 무너지는군요.
자, 왼손 오른손 했기 때문에 나.
시작!
동방예의지국이잖아. 그래도 아직까지 한국은 대우해줘야지.
그래서 에스엔에스 개인기 챌린지는 온전히 구독자들의 제보 영상을 통해 만들어집니다. 많은 제보 부탁드리고요. 이번 벌칙
은트
보아텡, 보아텡 아닙니다.
보아텡? 제롬 보아텡?
제롬 보아텡 형 케빈 프린스 보아텡
아, 프린스 왕자.
와, 그 에이씨 밀란에 계셨던.
이거예요.
뭐야?
<laughs> 신기하죠? 뭐야 이거?
묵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그래도
꽃가루를 날려.
눈치가 없어.
일.
빠르면 진다. 가위바위보. <laughs> 까꿍아 시작. 야이씨.
우와, 맞추긴 맞춘다.
야, 이것도 어려운 거야. 실패 나도 알아. <laughs>
어, 오케이, 그 느낌 알겠어.
와. 야,
아, 태권도 안 다녔네. 아니, 타이밍을 모르네, 타이밍을.
타이밍 감각이 아주 뛰어나네. <laughs> 긴장하는 것 같은데?
아.
한다, 고!
아!
와!
아!
와!
야, 이거 좋다. 우유.
바운드 됐어?
와.
와!
됐다. 아. 아. 됐다. 됐다. 와. 와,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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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부여가 나보다 훨씬 낫다, 내가 봤을 때.
아.
아이씨. 어, 이거 턱도 없는 걸.
와, 나 성공한 줄 알았다. 와.
됐다.
와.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아, 여기 이렇게 들어갔다니까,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아, 그렇게 됐는데 어떻게 맞고 나와. 됐다. 와, 씨.
아이씨.
와. 와. 와, 똥 쌀 뻔했다. 똥 쌀 뻔했어.
야, 이거 좋다.
와, 씨.
오이구야.
와.
아.
와.
까랭이.
비행기에 탈 사람은 누구? 찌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빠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야, 아니 상의 마르가.
가만히 있어.
아니 가위바위보를 친다고? 자, 벌칙이. 쓰리. 고개 들어야 돼요. 고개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버텨야 된다고.
쓰리. 고개 들어야 돼요. 쓰리, 투, 원. 하나 안 맞아. 야, 귀걸이. 야.
귀가 귀가 안 느껴져요.
자, 이번엔 Japanese.
어? 아, 제 팬이라고요?
빠르면 진다 가위바위보. 묵는 진다 가위바위보.
목내면 졌네요.
봐봐, 아니요? <laughs> 자기가 놓고 자기가 그랬어.
빠르면 진다. 가위바위보. <laughs> 오케이.
아, 낼 뻔했어.
오, 된 거 아니야? 된 거 아니야? 고.
고.
오케이.
왜?
안 되지. 무슨.
콧물 나왔다, 씨.
구독자들이 장난입니까?
아, 진짜.
오케이, 끝?
아, 씨.
우와! 안 되는데? 나랑 다를 게 없는데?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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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렇지.
야, 나와!
흥분 상태. 흥분했어. 아, 아까 그거 들었어야 되는데. 뭐?
어우, 제주도. 자, 제주도에 있는 소들은 아, 예전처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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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밸런스 잡아, 밸런스 잡아.
고개 들어야 돼.
고기 들어.
아, 빨리 와.
못 잡아, 밑에서 밸런스를.
고기 들어. 밸런스 잡으세요. 자, 삼, 이, 일 하면 갑니다.
그렇지.
자, 삼, 삼.
리디거가 감차를 차고, 자, 아! 피디님 이제 한번 봐주세요. 피디님이. 자, 찌내면 이긴다. 가위바위보.
빠르면 진다, 가위바위보. 빠르면 진다.
순서가 중요한가? 빨리 해. 알았어, 고.
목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둘 다 졌다.
뭐야? 야, 야, 야.
에이, 제게.
내가 두 번째 할게. 내가 두 번째.
아, 저는 두 번째 할게요.
알았어, 고 플레이.
상디가.
자, 상대가 갑니다. 골 넣고.
<laughs> 야, 오, 오.
오! 진짜 골이다. 아! 새끼 킹 받듀?
내게 부담됐죠?
킹 받듀? 어, 아픈 척 가듀? <laughs> 뭐야, 뭐야, 어, 뭐야, 저거.
와.
어, 열심히 한다.
아이씨.
그러니, 이거니.
어.
앞에 보세요, 제이케이 형님.
오. 오?
예! 너무 주관적이잖아.
따따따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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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야, 아니 내가 솔직히 말해서 제일 웃겼어.
에? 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하나 둘 셋이라며.
아니, 표정을 한 세 배속으로 천천히 보면 이렇게 됐어. 올라갈게요.
너 발목 힘이나 임팩트 감을 보면 하나만 고쳐도 바로 무회전이 가능해.
어, 드디어 인정해 주시는 거.
저로 가봐봐. 인사이드 패스는 무릎을 펴는 느낌이 강하다면 무회전은 오, 그래 조금 더 펴. 와,
어떻게 저렇게 날아가지?
two step으로 차볼 거야. 깡총.
네.
가나하면 뭐다? 가나 초콜릿.
초콜릿.
하나, 초콜릿.
맛있어, 안 맛있어?
와, 진짜 초콜릿 하면 그냥 한 입 떼어가지고 그냥 입 안에 살짝 넣은 다음에 혓바닥을 살살 굴려가지고 이게 살살 녹여 먹어버리다가 마지막에 아그작아작 씹어 먹으면 그냥 그것만 한.
와, 디테일 미쳤다.